안녕하세요. 아사나 지도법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우띠따트리코나사나입니다. 먼저 바른 정렬과 바르지 않는 정렬 함께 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바른 정렬 보여주세요. 우띠따트리코나사나를 했을 때 바른 정렬을 체크하는 방법은 우선 상체의 정렬을 보시는 거예요. 정면에서 봤을 때 시상면상으로 상체의 정렬선이 바른지를 보시면 되는데, 일단 이 상체를 반듯하게 다시 세웠을 때 좌우에 어, 비대칭된 구간이 없는지를 체크하는 겁니다. 만약에 정중선이라고 하는 이 이마부터 코를 지나서 인중을 지나서 여기 가슴 가운데를 지나가고 치골까지 이어지는 정중선에서 좌우의 대칭 구조가 한쪽이 꺾이는 지점이 없이 반듯하게 대칭 구조를 이루고 있는지를 확인하시면 바로 시상면상으로 바른 정렬인지 체크해 볼 수 있습니다. 바르지 않는 정렬 한번 확인해 볼게요. 자, 우띠따트리코나사나를 했을 때 전혀 골반을 쓰지 않고요. 어, 그대로 상체를 숙이면서 여기 상체 측면을 과도하게 꺾고 내려가는 경우입니다. 자, 이런 경우에는 사실 골반 주변을 지나가는 근육들을 전혀 쓰지 않고 타겟하는 골반 주변 근육이 아니라 골반 측면에 있는 근육이 아닌 여기 상체 측면에 있는 근육들만 축을 써서 내려가기 때문에 목적하는 여기 골반 측면에 있는 근육들을 전혀 이완하지 못하게 되는 바르지 않는 정렬이 되는 거죠. 네, 이번에는 측면에서 봤을 때 바른 정렬과 바르지 않는 정렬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한번 바른 정렬 보여줄까요? 자, 여러분들이 보는 위치에서 봤을 때 엉덩이가 한쪽이 빠지지 않고 이 골반부터 무릎 측면을 지나 그리고 복사뼈까지 하체 쪽에 일직선상에 그 신체 부위들이 잘 배치되어 있는지 보실 거고요. 상체도 마찬가지로 어, 여러분들이 보는 각도에서 봤을 때 등이나 가슴 한쪽이 너무 과도하게 비대칭적으로 보이지 않는지 체크해 보시면 되겠죠. 자, 그 상태에서 바르지 않은 정렬로 한번 가볼까요? 주로 나타나는 양상입니다. 발가락을 과도하게 잡으려고 했을 때 내 근육들이 충분히 준비되지 않은 상태에서 발가락을 잡다 보니까 지금 보시면 엉덩이 한쪽이 과도하게 보이면서 어, 정렬선이 골반까지 무너지게 되는 거고요. 상체도 마찬가지로 측면에서 봤을 때 가슴 쪽 과도하게 보이게 되고, 자, 이 경우에 드리스티인 손끝을 바라보려고 하다 보면 이 명치가 과도하게 밀리면서 어, 호흡이 짧아지게 되고, 그리고 고개는 시선을 네, 손끝을 보려고 하다 보니까 턱을 과도하게 꺾게 되면서 목 뒤에 압박감이 과하게 생기는 거죠. 자, 다시 한번 돌려서 머리 쪽에서 봤을 때 한번 체크해 볼게요.
자, 바른 정렬 먼저 확인해 봅니다. 자, 머리 쪽에서 봤을 때도 보시면 턱이 과도하게 들리면서 목 뒤에 압박을 주지 않고 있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보는 각도에서 봤을 때도 등 한쪽이나 가슴 한쪽이 과하게 한쪽이 비대칭적으로 보이지 않게 되는 거죠. 그리고 하체 쪽도 마찬가지로 상체와 반듯한 일직선상 안에 배치되어 있는 걸 보실 수 있고요. 바르지 않는 정렬로 보시게 되면은 어, 발가락을 과도하게 잡게 되면서 엉덩이 한쪽이 과하게 튀어나오게 되고, 지금 보시다시피 어, 등 쪽이 여기서는 과하게 보이게 되는 거죠. 여기서 명치를 과하게 꺾고 시선을 드리스티, 손끝을 보려다가 보면 턱을 과하게 들게 되면서 목 뒤에 압박감도 생기고 명치를 밀고 있기 때문에 호흡도 짧아지게 됩니다. 네, 바르지 않는 우띠따트리코나사나를 유발하는 근육들은 여러 가지가 있을 수는 있어요. 일단 측굴로 내려가는 동작이기 때문에 가장 크게 작용하는 근육들은 이 엉덩이 측면에 있는 근육들이라고 볼 수 있고요. 내려가는 과정에서 옆으로 뻗어 있는 다리의 모음근도 함께 이완이 돼야 되고, 그리고 앞에서 상체와 하체를 만나게 하는 장요근 근육이 너무 과하게 수축된 경우에도 엉덩이를 자꾸 뒤로 빼게 만드는 영향을 줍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근육들이 이 트리코나사나에서 바르지 않는 정렬을 유발할 수 있는데, 장요근 우리가 먼저 앞전 이 아사나 지도법 시간에서 살펴봤기 때문에 어, 우리가 오늘 살펴볼 근육은 주로 관여하는 이 측면에 있는 근육들이라고 보시면 돼요. 모음근 같은 경우에도 여기서는 크게 작용을 한다기보다는 어, 그런 지점들도 우리가 분석은 해볼 수 있지만, 오늘 우리가 타겟해서 살펴볼 근육들은 측굴을 할 때 바르지 않은 정렬을 유발할 수 있는 측면 근육들을 살펴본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측면 근육들 한번 살펴볼 건데요. 먼저 여기 장골 또는 엉덩뼈라고 하는 이 능선 중간 지점에서 시작을 해서요. 넙다리뼈의 이 큰 돌기, 어, greater trochanter에 부착이 되는 중간 볼기근입니다. 중간 볼기근은 여기 장골 능선에서 넙다리뼈로 네, 이렇게 주행을 하기 때문에 이 근육들이 수축이 되면 이 다리를 옆으로 이렇게 벌리게 만드는 역할을 하는 거죠. 자, 이거는 어, abduction이라고 해서 벌림을 유발하는 근육이라고 볼 수 있고요. 그 안에는 작은 어, 볼기근이라고 해서 어, 여기 중간 지점에서 시작해서 넙다리뼈의 큰 돌기에 부착이 되는 작은 볼기근도 이 옆으로 벌리는 벌림 동작에 관여하는 근육이라고 볼 수 있어요. 자, 벌림에 관여하는 근육이다 보니까 이 측굴에서 이 근육들이 길게 이완이 되지 않으면 이 근육이 짧아지면서 옆구리를 자꾸 축으로 써서 길게 늘리게 하거나 아니면은 축구를 하는 그, 어, 가동성이 충분히 나오지 않기 때문에 엉덩이를 뒤로 빼면서 다리를 잡으려고 하는 그런 바르지 않은 정렬이 나타나게 되는 거겠죠. 자, 그래서 측면에 있는 이 골반을 지나가는 근육들을 이완하는 예비 동작을 통해서 바르지 않는 정렬을 바른 정렬로 회복할 수 있어요. 자, 그 외에도 한 가지 더 근육을 살펴볼 건데요. 티에프엘, Tensor Fasciae Latae 또는 금, 대퇴근막 장근이라는 근육인데, 그 근육은 여기 장골 능선의 앞부분에서 시작을 해서 여기 넙다리뼈에 부착되는 건 아니고요. 어, 넙다리뼈 측면을 이렇게 골반부터 엉덩뼈 능선부터 이렇게 주행하는 아이티 밴드라고 하는 iliotibial band 또는 트랙이라고 하는 장경인대가 있어요. 그 장경인대에 끝나는 근육이고요. 어, 이 근육들도 측면에 부착이 돼서 이렇게 주행을 하고 있죠. 자, 이렇게 주행을 하고 있다 보니까 이 근육들도 짧아지면은 이렇게 축구를 하는데 방해가 되는 근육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이 근육들을 이완하는 동작을 예비 아사나로 함께 하시면 우띠따트리코나사나를 할 때 좀 더 바른 정렬로 회복할 수 있을 거예요. 네, 저희가 살펴봤던 이 엉덩이 골반을 지나가는 측면에 있는 근육들 이완하는 예비 아사나 함께 배워볼 텐데요. 자, 벽을 이용하시면 좋아요. 우리가 우띠따트리코나사나를 했을 때 주로 두드러지게 나타났던 바르지 않은 정렬은 이 엉덩이가 이렇게 뒤로 빠지는 어, 모습이었죠. 그래서 벽을 이용해서 엉덩이가 뒤로 빠지는 걸 방지하면서 측굴로 내려간다면 우리가 타겟하는 근육을 제대로 이완할 수 있을 거예요. 자, 벽으로 한번 붙어 보실 거고요. 엉덩이 둘 다 벽에 바짝 붙인 상태에서 두 다리는 골반보다 좀 더 넓게 벌려줍니다. 트리코나사나를 하듯이 두 다리를 벌린 상태에서 뒤꿈치도 벽으로 붙어줄 수 있으면 좋지만 혹시라도 엉덩이에서 너무, 어, 붙어 있는 것 때문에 뒤꿈치를 붙이기까지 어려우신 분들은 살짝 앞으로 반걸음 정도 나오셔도 괜찮아요. 자, 여기서 준비 자세에서 주의하실 점은 허리가 과도하게 벽에서 떠 있지 않도록 해주세요. 전만, 명치를 밀고 있는 자세였죠. 자, 그래서 최대한, 어, 등을 벽 쪽으로 붙일 수 있게 해주시고 자연스럽게 허리의 만곡 때문에, 어, 어느 정도 공간이 생기는 건 괜찮습니다. 만약에 스스로 체크해 보려고 하신다면 내 손을 이렇게 집어넣었을 때, 어, 쑥 들어가지 않고 손가락에 한 두세 마디 정도까지만 탁 들어가고 멈춰진다면 그 정도면 적당한 정도의 만곡을 지금 만들어냈다라고 보시면 돼요. 등은 바짝 벽에 붙어야겠죠.
자, 그 상태에서 측굴을 해볼 건데요. 어, 오른쪽으로 내려가 볼 거고요. 오른발을 옆으로 살짝 벌려줍니다. 그 상태에서 타이트해져 있는 내 왼쪽 골반을 밀어내면서 측굴로 내려가실 거예요. 네, 그렇게 내려가고 두 쪽 엉덩이 전부 다 벽에서 떨어지지 않는지 볼 거고요. 그리고 허리도 과하게 뜨지 않는지 스스로 한 번씩 체크해 보면서 등을 바짝 벽에 붙이면서 천천히 내려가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다른 보상작용 없이 내 골반 측면의 근육들을 충분히 이완하면서 내려가실 수 있을 거고, 이 연습을 하시다 보면은 우띠따트리코나사나에서 측면의 근육들이 단축되어 있어서 엉덩이를 뒤로 빼는 보상작용, 가슴을 밀어내는 보상작용들을 예방할 수 있으실 거예요. 네, 우띠따트리코나사나에서 충분히 아직 근육들이 준비되지 않은 경우에는 이지 포즈로 좀 더 편안하게 어, 자기 몸에 맞는 아사나를 수행할 수 있는데요. 트리코나사나를 했을 때 블럭을 사용하셔서 어, 이 이지 포즈로 내 몸에 맞는 아사나를 수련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네, 천천히 내려갔을 때 아직 충분히 준비가 되지 않은 상태라면 굳이 발가락을 잡으려고 하지 말고요. 그러면 보상작용이 일어난다라고 얘기했었죠. 블럭 같은 걸 이용해서 충분히 집게 하시고 어, 살짝 올라와서 내 몸에 맞는 아사나를 찾아서 수련하시면 보상작용을 하지 않고 우리가 타겟하는 측면에 있는 근육들을 이완하면서 트리코나사나, 우띠따트리코나사나를 수행할 수 있을 겁니다. 네, 이번 영상에서는 우띠따트리코나사나 함께 배워봤는데요. 우띠따트리코나사나를 할 때는 일단 측면의 근육들, 측굴이기 때문에 측면의 근육들이 충분히 이완되는 게 필요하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이 측면의 근육들이 충분히 이완되지 않으면 상체를 숙였을 때 내가 무릎, 정강이, 발가락까지 잡기가 어렵겠죠. 자, 내가 발가락이나 이 무릎 또는 정강이까지 충분히 내려가기 위해서 이 측면에 있는 근육들이 오십 또는 칠십만큼 길어져야 된다면 내 몸은 지금 삼십 정도밖에 길어지지 못하는 상태라는 거죠. 그렇다면 이 삼십 정도만 늘어나고 이십이나 사십 정도의 힘을 다른 관절에서 움직임을 만들어내면서 보게 되고, 그러면 칠십의 총합이 맞춰지면서 마치 내가 무릎 아래쪽 정강이 발가락을 잡는 것처럼 느껴지지만 측굴에서 타겟하는 측면에 있는 근육들은 삼십 정도밖에 이완이 되지 못하는 상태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내가 엉덩이 뒤로 빼면서 다른 관절들을 자꾸 사용하고 보상하면서 우띠따트리코나사나를 하는 건 아닌지 체크해 본다면 내 몸에 맞는 바른 정렬, 제대로 목적에 맞는 바른 아사나를 하고 있는지 체크해 보실 수 있을 거예요. 각각의 몸이 다르기 때문에 몸에 맞는 정렬을 찾아서 바른 아사나, 지속 가능한 아사나를 수련하시고 지도하시기를 바랍니다.